예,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예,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용 어, 비너스 베케이션 프리즘을 어, 업어왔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기대가 얼마나 있는지 어, 제가 이번에는 한정판을 사려고 노렸던데 한정판 사는데 실패했습니다. 어, 뭐 프리미엄 박스라도 구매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정상적으로 안 됐어요. 이번에 같이 구매한 이 유미야의 아틀리에도 마찬가지로 어, 구매하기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반판을 구매해 왔습니다. 일단 뭐 게임은 즐겨야 되니까 뭐 한정판 못 산 건 어쩔 수 없고요. 일단 일반판으로 재밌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청소년 이용 불가 게임이고요. 음, 십구 금, 음, 그리고 선정성, 그리고 뭐 이제 패키지에는 이제 팀 닌자와 코에이 테크모가 함께 했다. 뭐 그 정도를 볼 수 있겠네요. 어, 뭐 다들 아시다시피 에, 데드 오어 얼라이브에 나오는 여주인공들이 어, 여주인들과 어, 함께하는 시간을 그리고 있는 어, 게임입니다. 일단 게임 전면부 이렇게 생겼고 옆면은 뭐 이렇게, 여기에 제목에 보시면 어, 비너스 베케이션 데드오어얼라이브 익스트림 프리즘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비너스 베케이션 프리즘입니다. 밑에 보시면 프리즘이 제목이고 데드오어얼라이브 익스트림이 밑에 붙죠. 예. 예, 후면부는 심플하게 하얀색으로 예, 되어 있네요. 자, 확대해서 보시면요. 이 섬에서 사랑에 빠지는 순간, 어, 중년의 음, 메마른 마음에도 음, 봄바람이 불어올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여름에 낙원 비너스 군도, 어, 오너인 당신은 여섯 명의 캐릭터들과 교류하게 된다. 무심코 하는 행동에 가슴이 설레거나 거리가 가까워지는 순간에 두근거리거나 어떤 여성을 선택하면 좋을지 고민하거나 한여름의 섬에서 진정한 사랑을 체험해보자 해서 뭐 많은 남성분들이 플레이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게임의 시스템이나 그런 거 다 떠나서 일단 눈요기나 눈호강으로 어, 많은 분들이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리고 보도, 봐도 어, 하나 좀 음, 눈에 띄는 어, 스크린샷이 있죠. 예. 그리고 어, 접, 필수 용량은 삼십 기가로 그렇게 많이 예, 설치하는데 시간이 걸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언어는 어, 일어랑 어, 음성은 일어입니다. 뭐 영어는 지원하지 않나 봐요. 예. 자막은 한글, 영어, 일본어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케이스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코드는 제가 이미 사용했어요. 예, 사용했는데, 아, 또 희망고문 또, 아, 이거 코드 같이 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항상 이거 코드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코드 없어요 막 이런 거 댓글 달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이미 쓴 거를 올려놓기 때문에, 예, 당연하죠. <laughs> 저도 샀는데, 어, 되팔 것도 아닌데 코드를 안 쓸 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초기, 조기 구입 특전으로, 어, 치파오 코디 세트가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한정판이나 그런 거는 뭐 좀 더 예쁜 옷들도 있긴 하는데, 에, 못 구했어요. <laughs> 못 구했어요. 못 구했습니다. 아, 구하고 싶었는데, 음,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이제 이미 코드는 사용했고요. 치파오 코디 세트. 어, 언제까지냐? 응? 언제가 기입이 안 돼 있네? 다운로드 컨텐츠의 판매 종료와 함께 무효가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코드, 음, 종료 시점이 없네요. 이상하네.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게임 디스크. 아, 뭐 일반판이라 뭐 실망하셨겠지만 어쩔 수 없어요. 아, 저도 한정판을 사면 아, 좀 많은 분들이 보시지 않을까 싶었는데 한정판 구매에 실패했습니다. 예, 이건 뭐 경쟁이 너무 치열하네요. 예, 예전처럼 뭐 제가 예전에는 좀 끝발이 있었는데 이제 결혼하고 난 다음에는 끝발 없어요. 어, 그렇게 막 무리하게 요구할 수도 없고, 어, 제 것만 따로 킵해 주세요 이런 것도 안 됩니다 이제. <laughs> 그래서 그냥 뭐 일반판 사왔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로, 오늘 바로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미라기보다도 얼마나 많은 여자들, 여자들과 방탕하게 놀까, 그런 게 뭐 주 게임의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무튼 오늘, 음, 비너스 베케이션 프리즘 오픈 케이스 간단하게 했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아! 잠깐만, 다음 영상 하기 전에, 어, 지금 아, 예, 아까에 이어서 영상을 계속 찍는데요. 아, 지금 제가, 아, 지금 좀 위가 난장판인데, 일단은 지금 그냥 책상에 꺼내놓은 것만 이렇게 메타포 리판트 지오랑, 그리고 검은 사막, 그리고 블리치, 신듀얼리티, 그리고 비너스 베케이션 프리즘 이렇게 지금 놔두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 이 수납장이 꽉 찼어요. <laughs> 지금 여기가 제 이게 수납장 전면부거든요. 예.
수납장이 꽉 차가지고, 어, 물론 뭐 이렇게 <laughs> 이런 공간에 넣으면 되긴 하는데 좀, 아, 넣기가 애매해가지고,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쌓아놓던 데가, 어, 여기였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유미아의 아틀리에랑, 어, 스칼앤본즈, 예, 그리고 스페이스 마린, 그리고 이제 아, 알더블유비와이 그 에로펠 요거 사왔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 없네. 이게 <laughs> 공간이 없네. 물론 이제 이쪽 말고 밖에도 있습니다. 밖에, 밖에도, 어, 밖에는 베란다라 저쪽에 이제 습기 차고 그래가지고 그냥 디브이디 옛날 것만 놓고, 어, 사실상 거기에 이제 블루레이 게임들은 안 놔두거든요. 그래서 일단 안에다 놔야 되는데, 안에는 이쪽은 또 영화, 블루레이 영화들이 주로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요쪽 여기에다가 아, 좀 놔야 되겠네요. 아, 꽉 찼네. 이거를 좀 어떻게 이쪽을 좀 잘 해가지고 여기랑 여기랑 해서 좀 몇 개 <laughs> 요 위로 보내고, 여기도 구멍이 있긴 하는데 여기에 넣을 사이즈가 되는 게 없어요. 예. 이쪽은 이제 손이 잘 안 닿는 곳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잘 안 하는 게임들이어야 되는데 닌텐도 스위치를 놓긴 좀 애매하고, 아무튼 여기가 조금 지금 공간이 남는 데가, 효율적인 공간이 남는 데가 없어가지고 아, 애매하네요. 아무튼 요것도 조만간 꼭 또 정리를 해가지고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오늘 어, 마지막에 이건 해야겠죠? <laughs> 비너스 베케이션 프리즘 <laughs> 오픈 케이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짜잔.